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틀겜의 팀포트리스2 녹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해볼 플레이는요, 오늘은 그 오버워치 아나를 따라해볼 겁니다. 아나를 따라해볼 거고, 제가 아나와 최대한 비슷하게 룩을 맞춰봤습니다. 한쪽 눈 가리고 이제 후드 쓰고 갑바는 모르겠고, 네, 어쨌든 간에 무기도 아나와 비슷하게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그 아나의 총, 그 십자군의 쇠내와 매우 흡사합니다. 매우 능력이 매우 흡사하죠. 능력. 적군에게는 데미지를 주고 아군에게는 체력 회복을 해주는 특별한 투사체를 발사합니다. 그리고 아나뽕은 크리로 대체하겠습니다. 아나뽕은 크리를 대체해서 한번 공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시다. 이제 아나가 궁극기가 다 찼을 때 뽕 발사잖아요. 저는 우버 다 찼을 때 크리 발사하고 이걸로 이제 아군 치료. 네, 잘 맞출지 모르겠네. 자, 스파이 아까 전에 우리 기지 있어요. 우리 기지 있습니다. 여기 있죠? 원존 여기 있어요. 봅시다. 치료해줄게. 메딕. 오, oh my, oh my, oh my, oh my. 아까 파이로 그냥 메딕, 메딕, 메딕. Oh my, oh my, oh my, oh my. 아, 나 이거 왜 들었어? 이거 왜 들었어? 이거 발사해, 발사해. 이거 맞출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아나는 저격총 방식이라 확실히 조준 때 그 명중률이 좋지만 요거는 그냥 이렇게 발사하는 거라 촉 데미지 나쁘지 않습니다. 데미지. 저는 거의 저격총. 오! 64D를 줬는데 제가 맞았어요. 제가 죽었어요. 아, 역시 그냥 요거는 치료용으로만 사용해주세요. 여기는 팀포니까, 여기는 팀포니까 그냥 치료용으로만. 저렇게 고립된 애들, 고립된 저런 파이로 같은 애들한테 이거 딱 던져주면 아 진짜 고맙죠 진짜. 저런 이거만큼 좋은 그런 치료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못 맞히는 것 뿐입니다. 제가 못 맞춥니다. 요거 조준점을 잘 보고 맞춰야 돼요. 조준점 잘 보고. 봅시다. 왜 아무도 없지? 새끼 니 스파이지. 아니 스파이 아니 스파이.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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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어우야 잠깐만. 메딕 있잖아. 메딕 나 불렀잖아. 누가 나 불렀잖아. 어떤 새끼야. 누가 진짜야? 잡았고요. 잠깐만, 우리 팀 아까 어디 갔냐? 아니 왜 거길 막아 얘들아. 오케이. 메딕 메딕 메딕. 누가 나 불렀잖아. 누가 나 불렀잖아. 우리 개딕이야 우리 개딕. 스파이고요. 자, 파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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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헤이로 파이로 컴 파이로 컴 파이로 컴. 오케이. 근데 뽕 드릴게 뽕.
우버 거의 다 준비됐는데. 자, 죽지 마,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자, 우버 준비 완료. 뽕 준비 완료했습니다. 뽕 준비 완료. 갑시다, 갑시다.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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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갑시다. 넌 각인다. 돌격해. 돌격, 돌격. 맞춰, 맞춰, 맞춰. 스나이퍼, 스나, 스나, 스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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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왜 뒤로 와, 왜, 아, 나 우버 뺐구나. 아, 원래 맘 같아서 요걸로 돌진해서 그냥 우버 보고 싶은데, 여기는 MVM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몸 사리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네, 줄게. 기다려, 가만히 있어봐. 뭐 컨셉이 안 했는데 이것 좀 맞추자. 내가 뒤질 것 같아, 지금. 자, 오케이. 치료 성공, 치료 성공. 자, 아까 치료 300까지 넣어드리고. 네. 같이 팍 눌러드릴게요. 자, 누구, 자, 아우, 야. 가만히 있어봐. 스파이구나. 아닌데. 아, 왜 피해? 피하지 마, 피하지 마. 해치지 않아요, 해치지 않아요. 뽕 들어가서, 뽕 들어가자. 스파이, 스파이, 스파이! 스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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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 아니, 아니, 누구한테 줘야 돼? 뽕을 누구한테 줘야 돼? 뽕을 누구한테 줘야 돼? 이 새끼 스파이잖아! 아, 씨, 아, 그 스파이가, 그 솔저가 뒤를 못 봐가지고 내가, 아, 딱 무기전환 했어요. 뒤에 딱 찔렀어야 되는데. 아, 내가 상대팀 스파이한테 뽕을 줬어. 마치 이것은 오버워치 따지자면, 뭐라 해야 되지? 오버워치는 변신한 캐릭터 없을까? 예를 들어, 솜브라한테 뽕 줬다던가, 그런 거 같은. 시메트라한테 뽕 준 느낌? 근데 어차피 우리가 이겼네요, 뭐. 3, 2, 1! 펜타 추가 시간. 자, 봅시다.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오버워치구나. 오, 4연킬까지 했네요. 4연킬. 4연킬. 오늘 뭐, 아나를 한다고 했는데, 아, 이게 아나를 한 건지 아니면 그냥 크리메딕을 한 건지 잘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오버워치의 아나를 따라해봤는데요. 확실히 십자군이라 맞추기가 어렵네요. 맞추기가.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팀포트리스2 녹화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또 다음에 재미있는 무기, 재미있는 모드, 재미있는 맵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전 또 다음 녹화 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